안녕하십니까, 무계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바이오리더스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술적 분석에 앞서서 이게 바이오주인가 봐요. 그래서 재무를 한번 봤는데 영업이익이 삼 개년 정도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술적으로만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차트는 꽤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지금 이런 형태가 보이시죠? 그래서 하락하는 추세가 끝났어요, 일단. 그래서 상승하는 추세로 돌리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거래량을 빵 띄워가지고 주가를 상승으로 돌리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매물을 지금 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여기 검정 색깔 장기 이평선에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다시 살짝살짝씩 여기 초록 색깔 선을 타고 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그래서 주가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에서 이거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번 빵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도 주가가 한번 올라간 다음에 눌렸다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여기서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없잖아요. 그럼 이거는 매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추세를 이렇게 상방으로 틀어 올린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에다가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까 말까 하다가 차트가 좋아 보여서 일단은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봉에서는 여기에서 장기 이평선을 맞고 떨어졌죠. 그러다가 여기 보라색깔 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 모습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보라색깔 선을 강하게 뚫고 보라색깔 선에 이렇게 안착을 하는 모습이 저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게다가 거래량이 많이 없는 것도 좋은 모습입니다. 아직은 화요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 몇 거래일이 더 남긴 했습니다. 그래도 거래량이 좀 없는 거는 좋은 모습이에요. 눌릴 때 거래량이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다음에는 여기 검정 색깔 장기 이평선에도 도전을 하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월봉상에서는 여기 초록 색깔 선에서 이렇게 눌렸죠? 그리고 나서 노란 색깔 선 여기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뚫으려고 할 것 같아요. 뚫고 어디 다시 이렇게 안착을 하겠죠? 그리고 간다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지지를 받았고 여기에서 저항을 받았던 라인이니까 지금 여기를 뚫는다면 여기까지는 갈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손절 라인을 명확하게 잡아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재무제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저라면 여기 검정 색깔 장기 이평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이탈한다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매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것으로 바이오리더스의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